유튜브 예능 가짜사나이로 유명세를 얻은 해군 특수전전단 출신 예비역 이근 대위가 빚투 의혹이 제기된 데 대해 해명했습니다. 전날 A씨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 대위를 겨냥한 빚투 폭로글을 게재한 데 따른 것입니다. A씨는 게시물을 올리며 이천십육 년 민사소송 판결문도 공개했습니다. 이 판결문에는 이천십육 년 유월 칠일 피고는 원고에게 이백만 원과 이에 대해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는 문구가 포함됐습니다. 이 대위는 이와 관련해 돈을 빌렸지만 갚지 않은 건 절대 사실이 아니라며 이백만 원 이하의 금액을 빌리긴 했지만 백만에서 백오십만 원의 현금과 스카이다이빙 장비 및 교육 등으로 변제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법정에서 패소한 사실에 대해서는 그때 미국에서 훈련 교관을 하느라 해외에 나가 있어 소송이 진행 중인 사실을 몰랐다며 당시 미국에서 교관으로 활동했고 이라크 파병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왔다. 부모님께 밀린 우편물을 받은 뒤에야 알게 돼 어떻게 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위는 제가 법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 외국에 있을 때 진행됐고 판결이 났기 때문에 아무 조치를 할 수 없었다. 한국으로 귀국하고 나서도 이미 끝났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었다며 여러분께 빠른 조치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드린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대위의 이 같은 해명에 A씨는 이날 또다시 인스타그램에 게시물을 올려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 오월 십사일에 형님께 오십만 원짜리 스카이다이빙 슈트를 중고로 이십오만 원에 구매하고 입금한 적은 있어도 이는 대여금과 상관이 없으며 이천십사 년 구월 십사일에 스카이다이빙 코칭비 삼만 원씩 이 회분 육만 원을 입금한 적은 있어도 무료 코칭을 받은 적은 없다고 했습니다. A씨는 왜 소송 당시 압류를 진행하지 않았나라는 일각의 의문 제기에 대해 내가 아는 하나의 계좌를 압류했지만 잔고가 없었고 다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면서 소송 자체를 법원 직원들에게 하나하나 물어보며 할 정도로 지식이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오일 오전 이근 대위에게 처음 채무 불이행을 제기한 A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형님과 만났다. 서로의 입장에 대해 대화하고 화해했다. 채무관계를 깨끗하게 해결했고 감정 문제도 정리했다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A씨는 여러 번의 금전 거래 내역으로 인한 착각이 있었다라며 서로의 불신으로 지인을 통해 소통하다 보니 소통이 잘 되지 않았다. 예상보다 사안이 커졌고 피해를 받은 형님에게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분 단위의 악성 메시지 등으로 삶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었다라며 그걸 지켜봐야 했던 가족에게 정말로 미안하다. 그리고 이근 형님도 이 점에 대해 진심으로 걱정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이근 형님의 건승을 바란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겠다. 감사하다며 논란을 종결했습니다.